안녕하세요, 브렛입니다. 오늘 저는 광주 출장을 가는 완다의 매니저로서 하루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아침에 음식물 쓰레기 버렸고 이제 <clears throat> 장모님이 도와주셔 오셔가지고 이한이를 봐주고 있어요. 마스크를 왜 썼냐? 약간 기침하고 해가지고 조금 불안해서 일단 썼습니다. 오늘 매니저의 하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옷을 갈아입을게요. 씻고 올게요. 이렇게 변신을 좀 했습니다. 오늘 룩은 좀 약간 젊게 이렇게 했고 안경 썼고요. 완다가 물건을 조금 어디 놨는지 기억이 안 난다 그래서 USB 한다고 설치 파일들이랑 교육 자료들 때문에 시간이 조금 소요됐다는 점, 한 20분. 약속 시간 우리가 출발하기로 1시에 출발하기로 했는데 지금 1시 20분이다. 요런 거. 오늘 매니저로서 굉장히 자책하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좋기로 할 거고요.
넌 매니저 꽝이야 지금. 넌 매니저 꽝이야.
응?
매니저 꽝.
매니저 꽝이라는데 <laughs> 돈은 주실 거죠?
응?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선글라스까지 딱 차고 나갈 겁니다. 기본적으로 매니저는 짐들이 많기 때문에 백팩 하나 정도는 넣어가지고,
근데 빽빽이 다 네 짐이잖아.
매니저들은 짐이 많기 때문에 백팩에다가 이게 물건을 넣어가지고 딱 갈 겁니다.
저를 위한 짐이 있나요?
예, 많아요.
저를 위한 게 여기 하나로 들어있나요?
노트북도 있고요, USB도 있고요.
노트북 몇 개 아니죠.
출발합니다. 매니저의 하루. 아니, 내가 아까 엘베에 있을 때 키를 안 들고 나왔잖아.
응. 응.
내가 나중에 얘기해준댔잖아.
응.
내가 갔는데 키 놔두는데 키가 없는 거야.
응.
키가 없는 거야.
바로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어? 키가 왜 없지? 키 어디 갔노? 이렇게 찾다가
응.
갑자기 이 새끼 내 골탕 먹이려고.
<laughs> 내가 숨겼다고.
<laughs> 이 새끼 내 골탕 먹이려고.
내가 숨겼다고? 진짜 양아치 아니지 자기야?
내 골탕 먹이려고. 그러니까 우리 전에 막 티격태격 했잖아, 나오기 전에.
응.
그래서 골탕 먹이려고 이 새끼가 <coughs> 그래 남나?
응. 땡그리고 이거.
생각이 드는 거야. 이게 일방통행 아니지? 이렇게 일방통행이구나.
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야.
응.
그래서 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왜 없지 왜 없지 이렇게 하다가 그 이모님이 쓰는 노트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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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 이렇게 딱 들었는데 거기 키가 있더라고. 너가 숨기진 않았지?
안 숨겼어, 자기야.
그냥 물어보는 거야 자기야. 왜 발끈발끈해.
너 초딩이야? 난 그 가방이 없어져가지고 신경질이 나 죽겠구만 지금.
가방이 왜 없어졌어?
몰라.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이게 지금 고정이 잘 안 되네. 끈적끈적거리네. 그자?
응.
살짝 끄고 내가 만져줄까?
응? 장거리 운전하기 전에 신기커피 왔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이 별로예요. 아니, 커피를 사들고 지금 달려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여기 길 알아?
출발. 길은 뭐 갑니다. 추운 말에 문 닫을게. 문 닫을까? 머리 망가지니까.
네. 네.
난 또 매니저로서 그런 건 또 못 참거든. 이제 기름 넣고 다시 고속도로 올리면서 찍어볼게요. 저는 기름을 넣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곧 도착을 할 수 있도록 운전하는 중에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뿅.
시야스. 약속 시간보다 약간 일찍 도착해가지고 저녁을 미리 먹고 가려고 인플루언서 완다님을 데리고 저녁을 좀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하는 데는 여기 올히 맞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대로 하시고 소리는 한번 이따가 들어가서.
저는 busan에서 제스파마랑 그다음에 busan 미용학원, 그다음에 부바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핫핸즈 포마드라고 이제 잘 잘랐어. 근데 왼쪽이 오른쪽보다 높아졌어. 그럼 오른쪽 떼야 돼. 나를 다시 저한테 DM을 보내주면 제가 샵 가서 나를.
아이고, 매니저 오늘 행사 끝나고 뒷정리 다 도와주고 지금 모시고 안전하게 busan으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아흠, 아흠, 아흠.
월급 주시나요, 사장님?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내비게이션상. 왕복 6시간. 아, 보통 아니네. 조심히 마저 복귀 안전하게 해볼게요.
About 1 kilometer ahead of 100 kilometers per hour.
와, 광안리 나왔습니다. 와, busan 광안리 왔습니다. 드디어 마무리까지 열심히 운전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해보도록 할게요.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씻고 자야죠.